본처봉이 아들을 낳지 못하고 딸만 낳는 바람에 첫봉을 세웠다 하는데 나중에 아들을 낳았다 합니다. 위에 있는 본처봉 옆에 바짝 붙어있는 바위가 딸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배가 떠있는 강줄기는 남한강입니다. 남한강은 강원도 오대산에서 출발해서 평창, 정선, 영월을 지나 이곳으로 내려옵니다. 여기서 충주댐 여주 신륵사를 지나 팔당댐을 거쳐 서울 한강을 지나 서해바다로 내려가는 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강줄기는 강원도 북에서 내려와 다시 서울 북으로 올라가는 물입니다.
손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단양 지역을 찾아주시고 저희 유람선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출발하면서 도담 삼봉과 남한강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제 잠시 후부터는 유람선 왼쪽에 있는 총 5가지 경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왼쪽으로 또 방향을 잡으셔서 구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얼음골을 시작으로 해서 자라바위까지 총 5개의 절경지에 대해서 설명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인 웅덩이 모양의 굴이 보이시죠? 이곳은 얼음굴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가물어도 물이 조금씩 계속 흘러내려 겨울이 되면 굴이 꽉 차서 겨울에는 아주 보기 좋은 고드름굴이 되는 곳이죠. 다시 왼쪽 산을 보시게 되면 저곳이 단양 8경 중 제2경인 석문이 되겠습니다. 석문은 한문으로 돌석자와 문문자를 써서 석문이라 하는데 동양 최대의 돌기둥문으로서 높이가 수면에서 약 50여 미터가 되며 위쪽에 올라가시면 마고할미굴이 있는데 굴 깊이가 약 5m 정도 되며 굴 속에는 바위가 시골 계단식 논 모양으로 움푹움푹 파인 것이 99개가 있는데 이상하게도 봄에 모내기철에 물이 고여 있다가 가을 추수철에는 물이 모두 빠져서 옛날에 마고 할미가 농사를 지어 먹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왼쪽 산을 보시면 절벽 위에 파란 소나무 모양의 나무들이 있는데 측백나무라 합니다. 섭해서 많이 자생하며 저렇게 작아 보여도 약 20년에서 200년 정도 오래되었다고 합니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담 삼봉 쪽을 보시면 장군봉에 있는 정자는 원래 조선시대 영조 42년에 사각의 목조 건물로 1972년 대홍수로 소실되어 1976년도에 시멘트로 육각 정자를 복원하였습니다. 퇴계 이황 선생께서 이곳 경치에 감탄하셔 이런 시조를 지으셨습니다. 산은 단풍잎을 잇고 물은 옥같이 맑은데 석양의 도담삼봉엔 서너 노을 신선의 뗏목을 실벽에 기대고 들 적에 별빛 달빛 아래 금빛 파도 노을 지더라 하시면서 도담삼봉의 아름다움을 극찬하셨다고 합니다. 우리 오른쪽 산끝.